때는 2012년도 2월 어느 날 나는 심경 변화를 겪고 3년이 넘은 백수폐인 생활을 끝내고 마침내 일자리를 구했고 회사와의 거리가 불과 5분밖에 안 되는 곳에 월세집을 구하게 된다. 그때 당시에는 일에 올인하려고 무조건 회사랑 가까우면 된다는 생각이 앞섰다. 내가 들어갈 월세집은 2층짜리 단독주택의 옥상 위의 주택이었다. 옥탑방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애매했다. 보증금 1000에 월세 35만원짜리였으며 그리고 주인 할머니가 월세집 옆에 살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2층 옥상에 단독주택인데 현관문이 두 개가 따로 있는 구조였다. 한마디로 주인 할머니가 작은 방을 월세로 내줘서 한 집에 같이 있는 셈이다. 월세 주려고 현관문만 따로 하나 달아놓은 것이었다. 그게 실수였다. 나의 사생활을 간섭받는 일들과 피곤한 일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다. 먼저 배달 음식을 시킬 때 주인 할머니의 눈치가 보였다. 초인종이 1층 대문 밖에 있는데 배달기사가 초인종을 누르면 인터폰이 있는 주인 할머니한테만 전달되는 것이다. 그러면 주인 할머니가 현관문을 두드리며 배달 왔다고 알려주는 것이었다. 그때 당시에는 배달 어플이 활성화되지 않아 배달 식당에 전화로 주문했는데 식당 주인에게 기사분한테 초인종 누르지 말고 대문 앞에서 전화 달라고 신신당부해도 배달기사가 까먹고 초인종 누르는 일이 발생했다. 그런 일이 몇 번 발생한 후에는 배달 음식을 거의 시키지 않았다. 치킨 한 마리 먹고 싶어도 참는 날이 많았다. 그래가지고 너무 먹고 싶을 땐 대문 밖에서 기다렸다가 받곤 했다. 이 얼마나 피곤한 일인가. 그리고 이런 일도 있었다. 난 점심을 회사랑 가까워서 집에서 먹곤 했는데 점심시간이 12시부터 1시까지이기 때문에 집에서 점심을 차려먹고 눈 좀 붙인 다음 회사로 복귀하는 패턴을 가지고 있었다. 어느 날 점심을 차려먹고 눈을 붙이고 쉬고 있는데 집 현관 문 따는 소리가 들렸다. 주인 할머니가 들어온 것이다. 주인 할머니도 내가 방에 있으니 놀랬고 나 역시 어이가 없고 황당해서 왜 들어오시냐고 하니까 방에 손볼 데가 있다고 확인하러 들어왔다는 것이었다. 나는 그 순간 짜증과 화가 밀려왔고 뭐 하시냐고, 허락도 없이 들어오는 게 어딨냐고, 전화를 하고 들어오든가 장난하시냐고 그러면서 화를 냈다. 이 얼마나 짜증나는 일인가. 지금 생각해보면 왜 그 이후로 현관문 잠금장치를 안 바꿨을 거라는 생각에 한숨이 절로 나온다. 그리고 밤늦은 시간에 집에 들어가는 것도 스트레스였다. 내가 열심히 일을 하면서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이니까 날 지켜보던 그녀를 헤어지고 다시 만나게 됐고 가끔씩 집 근처에서 술을 한잔 먹고 2차로 한잔 더하기 위해 월세집에 같이 들어갈 때의 일이었다. 밤 11시 정도 된 시간에 대문을 열쇠로 주인 할머니 거슬리지 않게 조용히 따려 할 때도 찰칵하고 문 열리는 소리가 엄청 크게 들린다. 그래가지고 계단을 올라 2층에 있는 집에 들어가려 할 때 늦은 밤 들어오는 것이 못마땅한 듯이 주인 할머니가 거실 안에서 커튼을 세게 여는 소리와 함께 우리를 노려보고는 심기가 불편하다는 듯이 거실 커튼을 세게 닫았다. 그녀도 느꼈고 나도 느꼈다. 그 기억이 아직도 선명하다. 이 얼마나 불쾌한 일인가.
말은 자식 같은 총각, 아들 같은 총각하면서 옆에 살면서 먹을 것 하나 안 받아봤다. 난 참고로 주인 할머니에게 이것저것 많이 챙겨주고 하물며 할머니 손자한테 저녁밥까지 사줬다. 어느 날 월세 산지 1년이 넘었고 주인 할머니가 찾아와서 사정이 안 좋아 월세 35만원에서 5만원 더 올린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다. 나는 곧바로 5만원 올리면 나가버린다고 이야기를 했다. 주인 할머니는 내가 2년 살 동안 월세를 못 올렸다. 그 주인 할머니도 나름 사정이 있었겠지만 그때 당시 내 입장에서는 주인 할머니의 행동들이 여간 피곤한 일들이 아니었다. 지금은 추억이 됐고 주인 할머니 잘 살고 계시나 생각도 하게 되고 10년이 지난 지금 나에게 추억을 만들어줬던 월세집이 어떻게 변했나 궁금하기도 하다. 혹시 그때 나처럼 월세 구하는 분이 있다면 다들 아시겠지만 주인이랑 떨어져 있는 집을 구하길 바란다. 예전에 나 같은 피곤한 일을 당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